야, 거기만 거기만 타면 어떡하냐?
지금 일곱 시고요. 부산으로 오늘 출발합니다. 이 친구들이랑 같이 가요. 어, 흡연, 흡연.
부산은 너무 멀어서 세 명이서 한 대로 가기로 했습니다. 고고고! 이렇게 세 시간 반에 왔습니다.
해드릴게요. 부산 모터쇼 안에 내부 들어가실 수 있는 두 개의 입장권과 카페 이용권에서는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드실 수 있으세요. 이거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저희 다섯 시까지 주차하셔야 된다는 점 아시죠? 다섯 시 이후에 나가실 때는 다시 와서 성함 말씀해 주실 경우 저희가 자무산 또 선물로.
네네. N 부스에서 N 오너 키 보여주시면 티켓 받으실 수 있어요. 부산 모빌리티 쇼 보러 오시는 N 오너분들 계시면 티켓 구입하지 마시고 여기서 티켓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저기 N 행사를 하도 많이 다녀서 이제 이런 전시차는 너무 많이 봤어요. <laughs> 인포에서 받은 티켓을 가지고 커스터마이징 의류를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. 세 가지 스티커를 골라가지고 옷을 만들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.
근데 블랙이 없대. 네, 화이트 입게?
이만 원을 내시면 따로 또 만드시거나 N 오너 키가 없으셔도 이 행사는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
사이즈 어떻게 되냐? 응.
비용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. 여러 가지 만들어진 것들을 보고 참고해서 저도 만들었어요. 옆에서 어, 레이싱 게임을 할 수도 있는데요. 일 등을 하면 헬멧을 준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해봤는데 이 등을 했습니다. 이 등은 뭐 주는 거 없다고 하는데요. <laughs> 일 등을 해서 헬멧을 누가 받아갈지 궁금하네요. 게임 잘하시는 분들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약간 기다리면 제가 만든 옷을 바로 찍어서 주시더라고요. 너무 좋았어요.
아, 안 가는 데가 없어요.
짐카나 택시 탈 수 있는 곳도 있는데 짐카나 택시는 사전에 신청을 받은 사람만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
짐카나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너무 아쉽더라고요. 타보고 싶었는데 전문 인스트럭터 분들이 너무 재밌게 태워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, 또 사전 신청하신 분들 너무 부러웠습니다.
어, 에이치엠제 사는 거.
N부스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었고요. 안쪽으로 가시면 이제 모빌리티 쇼를 볼 수 있는데요. 벡스코 안에 이루어져 있고요. 밖에는 어 뭐 요런 거 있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밖에 더워서 기다리기는 <laughs> 싫어서 구경만 하다가 시원하게 안쪽으로 이동해서 들어갔습니다. 모빌리티 쇼 갔다 오신 분들 어, 좀 있으실 텐데 뭐 재미있으면 재밌다, 뭐 볼 거 없으면 볼 거 없다 의견이 많이 갈릴 텐데요. 어, 보이는 만큼 보이고 보이지 않는 만큼 보이는 게 이런 컨텐츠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상당히 재밌었고요.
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있고 비전 칠십사도 있고 현대차도 많아요. 이거 캐스퍼 전기차잖아. 어, 나 이거 사고 싶은데. 대박. 아, 이건 타보고 싶다.
특히 저는 캐스퍼 전기차를 요즘 기대하고 있는 추세인데 그걸 실제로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어요.
이거 다 있고 이거 이것도 있다.
음.
이백이십.
우리끼리 한 색깔이라고.
아, 여긴가 보다.
브이투에? 어, 거기야, 거기.
어떻게 여는 거지?
응?
이거 못 열어봐요? 어, 진짜 좋다.
계기판이 full 엘시디로 바뀐 거랑.
근데 진짜 너무 좋다.
응.
나 진짜 근데 캐스퍼 전기차 살 의향이 있거든.
음.
나 너무 많이 돌아다니니까. 완전 괜찮다.
캐스퍼 좋아.
그러니까.
조수석도 통풍 있고.
나 원래 작은 차 되게 좋아해가지고. 음, 진짜 만족스러워.
놀라운 기술만이 아닙니다.
되게 무슨 디테일하게 가방걸이 같은 것도 있고.
평온한 일상 속에서 모두가 느낄 수 있는
실내, 실내 너무 예뻐졌다.
이런 디자인 포인트. 캐스퍼네.
무광도 너무 예쁜데? 약간 네이비색 같은 느낌?
그리고 약간 인스타그램에서 기대를 하고 왔던 어울림 모터스의 스피라? 여기 뭐 공간도 기대한 만큼 열심히 구경을 하고 갔습니다. 레이싱 모델분도 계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사진 찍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차량 구경 잘 하고 왔습니다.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눈을 크게 뜨고 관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당히 흥미롭게 재밌게 보고 왔어요.
그래서 주인공가 이렇게 누워 있어야지. 왜 여기 끼고 있는 줄 알아? 엔진.
요새 오토바이에 되게 관심이 많은 또 철없는 이피입니다. 사진 찍어달라고 같이 간 친구들한테 사진 <laughs> 포즈 취하고 있고요. 여러 가지 오토바이도 타보면서 뽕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. 이러다가 오토바이까지 손댈까봐 약간 걱정이 됩니다. <laughs> 지금 감기가 걸려서 그나마 텐션이 좀 죽어있는 상태인데요. 이날 텐션 올라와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나지 않았을까 싶었을 정도로 절 흥분시킬 만한 재밌는 요소들이 정말 가득했고요. 여러 가지 체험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상당히 전기차가 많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진짜 전기차의 시대로 넘어간다라는 게 몸소 느껴지는 시간이었고요.
이거지. 우리는 이제 이런 거 좋아하지. 이야. 드리프트 하는 차구나. 와. 안순정일 여기서 뭐 하고 있슈?
대전에서 자동차 카페를 하고 계시는 유튜버이신 압구정 시골쥐라고 하시는 분의 자동차 전시도 구경을 했습니다. 여러 가지 자동차들이 많이 있었고 설명도 있었기 때문에
이 차의 가치에 대한 내용을 잘 알 수 있는 좋은 전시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차량 전시가 이런 식으로 설명이 옆에 같이 쓰여져 있으면 조금 더 전시 문화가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
이 참 뭐유? 제네시스 컨셉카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. 요새 현대자동차 정말 행보가 자랑스럽기도 하고 우리나라 자동차 브랜드로서 정말 뿌듯한데요. N브랜드 런칭 때부터 현대자동차에 빠지기 시작해서 요새 더 흥미롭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니 지브이팔십 휠 진짜 예쁘다. 휠 진짜 예쁘게 나왔다. 이거 쿠페, 쿠페. 아, 일억이야? <laughs>
또 가장 흥미롭게 볼 수 있었던 건 제네시스 베를리네타입니다. 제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바라보고 있으니까 와서 자세한 설명도 해주시더라고요. 앞에 램프의 디자인부터 휀다까지 이어지는 라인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램프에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썼는지, 그리고 뒤쪽 부분도 얼마나 공기 역학적인 부분을 많이 강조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미드 엔진 레이아웃을 구상했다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웠고요. 뒷부분에 리어 스포일러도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이 자동차를 게임에서 운전해 볼 수 있도록 왼쪽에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었는데요. 줄이 너무 길어서 그건 참여해보지 못했고요. 실내 공간도 운전자 위주로 설계를 해서 여백의 미도 돋보이고 파노라마 인터페이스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정말 궁금했는데 안쪽은 볼 수 없다고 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이런 차를 운전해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 모빌리티 쇼에 있는 사진을 쉽게 볼 수 있기도 하고 컨셉트카라든지 새로 나오는 차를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직접 행사장에 오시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직접 와서 보시게 되면 이 벅찬 감동을 또 다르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. 저는 그래서 이런 행사장을 찾아다니는 편이기도 하고요. 막상 오시면 체험할 거리들도 많이 있습니다. 재밌게 즐기려고 하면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게 이런 행사장인 것 같아요. 저는 이날도 상당히 많은 체험들을 직접 하나하나 다 하고 갔고요. 재밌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있으시고 가깝다면 오실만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. 어, 전 좀 멀리서 왔는데 여러 명이 같이 오는 게 아니고 혼자서 오셔야 한다고 하면 어, 그 정도 시간을 투자하기엔 좀 비추지만 왔을 때 나쁘진 않다. 그 정도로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상당히 재밌었어요. 감기 걸려서 목 상태가 제대로 좋지 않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온 걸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.